안녕하세요. 인기 유튜버 알파쿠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배웠습니다. 그때 우리 최대 공약수 어떻게 구했나요? 그렇죠. 공약수들을 구하고 그 중에서 제일 큰 애, 걔를 보고 최대 공약수라고 하기로 했잖아요. 그런데 어, 여러분들 우리 초등학교 수학 공부할 때 여러분들 곱셈 공부했던 거 기억납니까? 그때 곱셈을 어떻게 공부했냐면 더하기를 여러 개 하면 그게 곱셈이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더하기를 여러 번 해서 곱셈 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팔, 구? 그렇죠. 팔, 구, 칠십이 바로 나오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번 시간에는 최대 공약수를 좀 더 쉽고 빠르게 정확하게 구하는 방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잘 보고 따라오면 최대 공약수를 쉽고 빠르게 구하는 법을 알려주겠습니다.
초등학교 수학 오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약수와 배수의 네 번째 시간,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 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와 십팔을 각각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이용하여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어렵지 않아요. 자, 십이와 십팔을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 보세요. 나타내 볼까요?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 십이는 이 곱하기 육, 십이는 삼 곱하기 몇? 그렇죠, 사죠. 십팔은 일 곱하기 십팔, 십팔은 이 곱하기 구, 십팔은 삼 곱하기 육. 자꾸 십팔, 십팔 하는 게 좀 재밌네. <laughs> 십팔. <laughs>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가장 큰 수를 찾아보세요. 그랬습니다. 그랬죠? 자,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를 어떻게 구했는지 방법 일과 방법 이를 비교하여 이야기해 보세요. 자, 방법 일 어떻게 했습니까? 십이는 이 곱하기 육, 십팔은 삼 곱하기 육 했죠. 그렇죠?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숫자를 찾은 거예요. 아까 여기서도 육, 육 이렇게 찾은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 육 이렇게 찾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느냐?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를 가지고 찾는 법이, 방법이에요. 무슨 말이냐? 자, 십이와 십팔을 이렇게 쓰고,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십이, 십팔 이렇게 쓰고 숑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 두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가장 큰 수, 그게 최대 공약수니까. 그쵸? 그래서 어, 뭐 이렇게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육을, 예, 육을 최대 공약수라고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이해됐습니까? 자, 뭐 방법 일과 방법 이가 있는데 선생님은 어, 방법 이를 좀 추천합니다. 물론 방법 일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방법 일의 방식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서 어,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개념과 원리를 정확히 익혔다면 빠르게 구할 때 방법 이로 여러분들이 구하라는 뜻이에요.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구하는 법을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육이 십팔과, 아니, 십이와 십팔의 최대 공약수인 이유를 이야기해 보세요. 그랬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십이와 십팔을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가 몇, 몇입니까? 아이고, 선생님이 조금 글씨가 좀 작게 쓸게요. 여기가 칸이 부족하니까. 나눌 수 있는 수는 몇입니까? 육입니다. 그리고 어, 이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가 육인 거죠. 여기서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육도 되는데 이 중에서 가장 큰 수가 육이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와 똑같은 원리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십오와 칠십오를 각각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이용하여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그랬습니다. 사십오는 일 곱하기 사십오, 사십오는 삼 곱하기 십오, 사십오는 오 곱하기 구, 오, 구, 사십오니까. 그쵸? 칠십오는 일 곱하기 칠십오, 칠십오는 삼 곱하기 몇입니까? 이십오죠. 자, 칠십오는 오 곱하기 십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칠십, 사십오와 칠십오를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도 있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 있는 구를 다시 몇 곱하기 몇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몇 곱하기 몇으로 나눌 수 있습니까? 삼 곱하기 삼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 십오는요? 십오는 삼 곱하기 오로 나눌 수 있죠. 그렇죠? 자, 이걸 보고 방법 일과 방법 이를 이용해서 또 최대 공약수 한번 구해볼게요. 자, 사십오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렇게 나눌 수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또 칠십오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나눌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에 공통된 거, 공통된 게 몇입니까? 오 곱하기 삼이죠. 예. 삼일 수도 있고 오일 수도 있지만 오 곱하기 삼이 훨씬 더 크게 공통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십오를 보고 사십오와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라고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냐? 지금 여기 방법 이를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예요. 사십오와 칠십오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수부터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를 찾는 거죠. 일 됩니까? 되죠. 하지만 의미가 없잖아요. 왜냐고요? 아, 나 사십오를 일로 나눠봤자 사십오밖에 아니니까, 칠십오밖에 아니니까 이런 건 의미가 없으니까 일은 하지 않아요. 알겠죠? 다음 이 됩니까? 안 됩니까? 당장 안 나눠지잖아요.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약수조차도 아닌 거죠. 삼 해볼까요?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삼, 이, 육, 삼, 오, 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삼을 최대 공약수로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왜요? 여기에 있는 지금 이 두 수가 또 공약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몇으로 나누어 떨어집니까? 그렇죠. 오로 나누어 떨어지죠. 그래서 오, 삼, 십오, 오, 오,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여기 이제 선생님 중요한 건 핵심입니다. 여기에 있는 오 곱하기 삼 써졌죠? 오 곱하기 삼, 뭐 삼 곱하기 오도 상관없어요. 삼 곱하기 오가 십오가 사십오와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라고 할 수 있다란 뜻이에요. 예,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방법 일에서 오 곱하기 삼은 십오가 사십오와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인 이유를 말해보세요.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 방법 일 번 여기 보면서 선생님이 설명할게요. 사십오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삼으로 나눌 수 있고요. 칠십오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오로 나눌 수 있어요. 여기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오 곱하기 삼, 오 곱하기 삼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오 곱하기 삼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크기 때문에 어, 십오, 오 곱하기 삼인 십오를 최대 공약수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다음 방법 이도 마찬가지예요. 사십오와 칠십오를 여기 보세요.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가 삼도 있고 오도 돼요. 삼도 되고 오도 돼요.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서 어, 가장 큰 수이기 때문에 그 수를 두 개를 곱한 삼 곱하기 오, 즉 십오가 최대 공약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마지막 이십사와 사십의 최대 공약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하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여러분들하고 확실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으로 한번 선생님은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선생님은 제일 처음에 이십사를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사십도 써요. 그 옆에다가 조금 칸을 남겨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어떻게 그렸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렸죠. 예, 니은자인데 그냥 니은자가 아니라 약간 굴곡이 있는 니은자를 이렇게 그렸어요. 굴곡이 있는 니은자, 굴곡이 있는 니은자. 예, 여러분들 그렇게 그림 연습하세요. 자, 이십사와 사십의 약수를 먼저 찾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 약수 중에 제일 큰 애가 최대 공약수니까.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제일 처음에 가장 작은 수부터 어, 약수부터 나눠보는 거죠. 이가 될 것 같아요. 이 곱하기 몇이 이십사입니까? 십이죠. 이 곱하기 몇이 사십이고요? 이십이죠. 다음 십이와 이십은 이, 육, 십이, 이 곱하기 십이, 이십입니다. 그렇죠? 그 밑에다 또 해야 되는데, 아, 칸이 부족한데 어떡하지? 한 번 더 할게요. 이, 삼은 육, 이, 오, 십 이렇게 되죠. 그렇죠? 더 이상 나눠 떨어지는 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그렇죠? 그랬을 때 선생님은 여기 있는 세 개의 수를 곱한 것, 즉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팔, 이것을 보고 최대 공약수라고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 어떻습니까? 어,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방법 일처럼 곱셈식으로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곱셈식으로 구하는 방법이. 근데 이건 여러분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두 번째 방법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방법을. 그래도 아, 선생님 저는 이것보다요 이렇게 방법 일처럼요 어떤 수를 곱셈식으로 표현하고 그 중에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것을 최대 공약수로 찾는 거, 저는 이 방법이 좋은데요. 그렇다면 방법 일로 해도 좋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최대 공약수 구하는 빠른 방법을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약수 중에 제일 큰 거를 최대 공약수라고 하고 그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을 알려줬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좀 수학 익힘책, 학습지, 문제집을 통해서 좀 연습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